자, 2020년 고1 6월 31번. 다른 과학자의 결과물들이죠. 발견한 것들. 다른 과학자들이 발견해서 쓴 글 있죠. 그런 것을 읽을 때 비판적으로 생각해라. 그 실험에 대해서. 즉, 이제 과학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떠한 동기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실험 결과를 만들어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떤 글을 읽고 아, 이거 사실이다 라고 그냥 믿지 말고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그게 정말로 객관적인지. 자, 또 다른 과학자의 발견들을 읽을 때 그 실험에 대하여 비판적으로 생각해라. 이 비판적인 사고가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Skeptical이 바로 critical하고 같은 말입니다. 회의적인, 의심하는 이란 뜻입니다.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먼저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 관찰이 실험 기간 동안에 아니면 실험 이후에 기록된 것인가? 그 결과가 합리적인가? 그러면 그 결과가 반복될 수 있는가? 왜냐면 결과를 똑같은 조건에서 실험을 했을 때 결과가 반복되어야지 객관적인 실험이 되겠죠. 정보의 출처가 믿을 만한가? Reliable은 신뢰할 만한 이란 뜻이죠. 자, 너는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Ask가 묻다일 때 if는 인지 아닌지. 자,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ing로 꾸미는 거죠. 이렇게. Conduct는 행하다. 그 실험을 행한 과학자나 집단이, bias는 자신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쳐진 거 있죠. 편견. 그거를 갖다 bias라 그래요. 그러니까 unbiased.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는 않은지 물어봐라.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의미한다. 네가 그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 특별한 이익을 얻지 않는다는 것을. Have no죠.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내가 이 실험 결과 때문에 어떤 혜택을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만약에 제약회사가, 약이죠, 약. 제약회사가 실험에 대해서 돈을 지불합니다. 테스트하는데 얼마나 잘 이번에 나오는 신약, 새로운 제품이죠. 새로운 제품 중에 하나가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 실험에 대해서 제약회사가 돈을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거기에는 포함되어 있는, 이게 involved가 뒤에 쓰이면 involved라고 써가지고 PP죠. 포함된 특별한 이익관계가 있다. 자, 이 제약회사는 profit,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만약에 그 실험이 보여준다면 그 상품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그러므로 그 실험자는 객관적이지 않죠. 이건 biased라는 거예요. 그렇죠? 객관적인이란 말이 이제 neutral 중립적인, rational 합리적인 또는 위에서 얘기했던 unbiased. 예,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은 이라고 되겠죠.
예, 치우쳐져 있지 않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즉 뭐다? 여기 are not objective는 한 글자로 subjective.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거죠. 개인의 이익과 달려 있는 거니까. 그들은 자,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 결론이 긍정적이라는 걸. 그리고 그 제약회사에게 이익을 줄 거라는 걸 분명히 하겠죠. 그래서 결과를 assess는 평가. 결과를 평가할 때 반드시 think, 생각해 보세요. 어떠한 치우침이 있는지, 바로 present는 존재하는, 거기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그 치우침, 생각의 편견에 대하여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게 주제문이 되겠다. 그죠? 자, 35번으로 들어가면, 34번으로 가면, 자신이 이해하는 것과 자신이 familiar, 친숙한 것을 착각하지 마라. Mistake A for B, A를 B라고 착각하다. 자신이 친숙한 것을 이해했다라고 착각하지 마라. 자, one of the main reason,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 One of 다음엔 반드시 복수 명사죠. 뭐뭐 중에 하나니까 뭐뭐는 여러 개여야 되죠. 자, 주요 이유 중에 하나. 어떤, 자, 는 주어고요. 자, that이 있으니까 우리가 주어 동사 꾸밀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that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student may think 있죠. 요게 관계 대명사 뒤에 나오는 삽입절이라는 거예요. 삽입절. 그래서 주어, 뭐 접속사나 관계 대명사 다 나오고요. 여기 있는 이유, 여기 이유가 추상명사예요. 그래서 접속사 that이 나왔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material, 그 자료를 자신들이 알고 있다 라고 학생들이 생각하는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심지어 사실은 그들이 don't는 여기 don't know가 여기 생략된 거예요. They don't know the material. 그들이 그것을 사실은 모를 때에도 마치 그들이 알고 있다라고 학생들이 생각하게 되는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is, 이다. 얘가 이제 주절의 동사고요. that 이하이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겠죠. 그들이 이해하는 것과 친숙한 것을 착각했기 때문인 것이다. 여기에 그것이 작동하는 방식이 있다. 예, 당신은 챕터를 한 번 읽었습니다. 됐죠? 어쩌면은 하이라이트는 강조하는 거죠. As you go, 당신이 쭉 진행을 하면서 눈에 띄게 이랬죠? 예, 눈에 띄는 하이라이트라는 것은 형광펜 같은 걸로 이렇게 밑줄 긋는 걸 highlighting이라고 그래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면서 한 번 챕터를 읽었습니다. Then later, 그리고 난 다음에 당신은 그 챕터를 다시 읽습니다. 어쩌면 그 강조된 자료에 집중을 하면서 당신이 그것을 또 읽죠. Read it over. 대명사는 동사와 전치사, 즉 대명사가 목적어로 쓰일 땐 반드시 동사와 전치사 구의 가운데 쓰는 겁니다. 이렇게 read over it 이라고 전치사 뒤에다가 쓰시면 안 돼요. 항상 check it out 이런 것처럼 가운데 쓰세요. 이어 동사로 갑니다. 당신이 그것을 다시 읽었을 때 over는 다시라는 뜻입니다. 그 자료는 친숙해지겠죠. 왜냐하면 이 전부터 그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러한 친숙함은 lead 목적어 to부정사죠. 목적어를 to 하도록 이끌다. 당신을 생각하도록 이끌겠죠. 오케이, 나는 그걸 알았어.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요. 친숙함의 이러한 feeling, 감정이라는 것이 necessarily는 반드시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be equivalent to ing. 예. 여기서 to는 전치사 to기 때문에 반드시 ing를 쓰는 거예요. No to부정사 쓰면 안 되고요. to가 뭐뭐와 이렇게 비교 대상일 때는 to 다음에 뒤에 오는 단어는 ing 형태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친숙함의 느낌이 그 자료를 아는 것과 반드시 동등한 것은 아니다. equal에서 나온 거죠. equivalent는 동등한. 동등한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자, be of는 무엇을 가지다. 그러면 be of no help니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When you have to come up with는 떠올리다. Exam은 시험이니까요. 시험에서 어떤 정답을 떠올려야, have to는 해야 한다니까 떠올려야 할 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Be of no help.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실제로 친숙함이라는 것은 종종 자, lead to 어디 어디로 이끌다. 에러는 실수. Multiple choice는 객관식, exam은 시험. 예, multi 여러 개의 선택권이 있는 거니까 객관식이죠. 객관식 시험에서 실수로 이끌게 된다. 왜냐하면 너는 친숙해 보이는 어떤 선택을 pick, 고를 것이기 때문이겠죠. Only to는 영어에서 그러나 결국 뭐뭐하다. 그러나 나중되면 결국 발견하게 되겠죠. Only to 부정사 기억해 놓으세요. 그러나 결국 뭐뭐하다. 그러나 결국 뭐뭐하다. 그러나 예, 쉼표 다음에 only to 그러나. 그러나 결국 나중에 뭘 발견하냐면 it was something you had read. 그것은 네가 읽었던 어떤 것이지. 예, it wasn't really the best answer to the question. 그것은 그 질문의 가장 좋은 답변이 아니었던 거죠. 실제로. Really 실제로. 그거를 당신이 깨닫게 된다는 거죠. 아, 내가 이 답은 친숙한 거였지만 그 문제에서 요구했던 답은 아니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당신이 문제를 이해하는 것과 당신이 문제와 친숙해진 것은 엄연히 구별해라 이 얘기입니다. 착각하지 마라.
자, 37번 가볼까요? 37번은 인간은 뇌와 함께 뭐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던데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동물들은 배가 부르면 음식을 그만 먹죠. 근데 인간은 배가 부름에도 불구하고 자꾸 더 많이 먹고 싶은 욕구가 있다. 이 욕구가 뇌인데요. 이 뇌에 이러한 욕구가 형성되게 된 이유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선천적인 건데 진화에 따르는 건데 고대 시대 때 인간은 주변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별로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신이 발견하는 음식들은 최대한 많이 먹어서 몸에 비축을 하는 것이 생존하는 데 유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간의 몸 유전자와 이 뇌 속 깊은 곳에 우리 이 고대 사람들의 어떤 정신세계, 의식세계가 그대로 담겨 있어서 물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보면은 계속 먹고 싶은 충동이 든다는 거죠. 예, 그 뜻이에요. 자, 한번 볼래요? 자, 우리가 이게 desire 욕망이거든요. 자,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죠. 자, 아니군요. 이게 that이 생략된 게 아니군요. 네. 여기에서 쉼표를 해야 되는 거군요. 자, 우리가 인간과 animal, 동물의 욕구, 욕망을 compare, 비교했을 때 우리는 많은 extraordinary는요. ordinary가 평범한이니까 엑스트라가 붙으면은 특별한, difference는 차이, 많은 특이한 차이점들을 발견하게 되겠죠. 동물들은 stomach은 위라는 뜻이죠. 그들의 위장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인간은 자, 뭐와 함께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tend to eat이 지금 빠져 있죠. 이렇게. 예, 요거는 앞문장과 반복되니까 생략한 겁니다. 그들의 뇌와 함께 먹는 경향이 있다. 자, 왜 뇌일까요? 자, 갑니다. 조상 때부터 내려왔다 그랬죠. 우리의 저기 무의식 깊은 곳으로 갑니다. 동물들의 위장은 full, 가득 찼을 때 그들은 먹는 것을 멈춥니다. stop ing 기억나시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됐죠? 그렇하지만 인간들은 when to stop, 언제 멈춰야 될지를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자, when stopping이죠. 이게 접속사일 때는요. 뭐뭐 할 때라고 해석되고요. 접속사는 뒤에 분사구문 ing를 가집니다. 그래서 when stopping 그러면 멈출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When이 언제라는 뜻으로 쓰면 뒤에 to부정사를 반드시 가집니다. When to stop, 언제 멈춰야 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문에서는요. 인간은 자 봐요. 멈췄을 때 확신하지 못한다. 이게 말이 안 되고요. 언제 멈춰야 될지 확신하지 못한다가 말이 되죠. 그래서 when to stop을 쓰셔야 됩니다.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들이 이제 인간이겠죠. As much as 뭐뭐만큼 많이. Belly는 아랫배겠죠. 배. Take는 담다. 그들의 배가 담을 수 있을 만큼 많이 먹었을 때 그들은 여전히 empty, 약간 비어있다라는 느낌을 가집니다. Empty는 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urge는 충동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충동이냐면 further, 추가적인 만족, gratification은 만족, 추가적인 만족에 대한 충동을 가지게 됩니다. 여전히 더 먹으려고 그러죠. 이것은 largely 상당히 be due to는 뭐뭐 때문이다. Anxiety라는 것은 불안감. 이것은 상당 부분 불안감 때문이다. 자, 어떤 불안감이냐면요. To the knowledge that that 이하에 대한 지식에 이렇게 되는 거죠. 뭐냐면 food는 음식이고요. Supply는 공급, constant는 지속적인, uncertain은 불확실한. 그러니까 음식의 지속적인 공급이 불확실하다라는 그러한 인식에 이렇게 되겠죠. 두려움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예, 여기 to 명사, to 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이 그럽니다. 그러한 지식 때문에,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그러므로 그들은요, 그들이 할 수 있는 동안 가능한 한 많이 먹습니다. 이게 음식을 먹다 할 때는 many가 아니라 much 쓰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또 due to 또 나왔습니다. 뭐뭐 때문이다. 그것도 또한 이러한 지식 때문이다. 무슨 지식이냐면 이 불안정한 세상에서 뭐가 불안정합니까? 음식을 원할 때마다 구할 수 없는 게 불안정한 거죠. 이러한 불안정한 세상에서 즐거움이라는 것도 불확실하다. 즉 나는 즐겁게 살고 싶은데 밥을 못 먹으면 즐겁지 않죠. 그래서 음식을 못 구하면 불행해지니까 음식이 불확실하니까 내 즐거움도 불확실한 거죠. 그러므로 immediate 즉각적인 즐거움, eating 먹는, 이 먹는 것의 즉각적인 즐거움은 exploit는 이용되다. Full 가득 끝까지 충분히 있으시죠. 그래서 먹는 것의 즉각적인 즐거움은 끝까지 full로, 알겠죠? 가득 예, 이용되어야 한다. 비록 그것이 소화에, 그렇죠? Violence는 위반이니까 무리라고 할게요. 어떤 무리를 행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40번 지문 한번 가볼게요. 40번 지문은 뭐냐면 이 선수들이라는 사람들은요, 코치가 지적을 해줄 때 마지막 말을 부정적으로 하게 되면 그 부정적인 것을 머릿속에서 떠올리고 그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요. 긍정적인 말로 조언을 마치면 그 마지막에 그 들었던 긍정적인 말을 떠올려서 그거를 그대로 행한다는 거죠. 그러니 코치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는 그 마지막 말이 반드시 긍정적으로 끝나게끔 해라. 조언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좋은 코치는 선수들로 하여금 긍정적으로 생각하게끔 만든다. 또는 좋은 코치는 항상 자신의 조언을 긍정적으로 끝마친다. 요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너는 notice는 알아차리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죠. 몇몇 코치. Get the most out of는요. 어디 어디에서 가장 많은 것들을 끄집어내다. 이런 뜻이고요. Athlete는 운동선수죠. 자, 보세요. 너는 알아차렸니? 이렇게 묻는 거고요. 몇몇 코치들은 그들의 운동선수들에게서 가장 많은 것들, 최상의 것들을 끄집어내고 반면에 다른 코치들은 don't, 그렇게 하지 못한다. 바보 같은 코치들은 tell you, 너에게 이런 말을 하겠죠. 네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런 다음에 tell you, 너에게 말을 합니다. 다시는 하지 말라고, 즉 부정적인 멘트를 계속 쓰는 거죠. 자, 의, 주, 동이죠. 간접 의문문이고요. 의문사, 동사, 주어 같이 이렇게 도치가 돼서 쓰시면 안 돼요. 이건 의문문입니다. 쓰시면 안 돼요. 문장 가운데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의 주어 동사입니다. 공 떨어뜨리지 마. 이게 부정적인 말이에요. 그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의 머릿속에 당신이 보게 되는 이미지가요. 바로 뭐다? 공을 떨어뜨리고 있는 너의 이미지입니다. 네, 떨어뜨리고 있는 dropping, ing죠. 그죠? drop 그러면 떨어뜨리다. dropping 떨어뜨리고 있는, to drop 떨어뜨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연스럽게 당신의 마음은 재창조하게 됩니다. What it saw, 그 마음이 막 보게 된 것들을, what은 것이죠. 그죠? 뭐에 기초해서? Be told는 듣다라는 뜻이에요. tell은 말하다, be told는 듣다. 그것이 막 들었던 what은 것이라 그랬죠. 것에 기초해서. 놀랄 것 없이 당신은 코트 위를 걸어가고요. 공을 떨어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코치는 무엇을 할까요? 좋은 코치는요. 지적을 합니다. 먼저. 무엇이 향상될 수 있는지. 하지만 그런 다음에 tell you, 당신에게 말을 합니다. 어떻게 당신이 할 수 있는지 또 해야 하는지를. 자, I know, 나는 알고 있어. You will catch the ball perfectly this time. 이번에 완벽하게 네가 공을 잡을 거라는 거 알고 있다. 그리고 sure enough, 충분히 분명하게 네 마음속의 다음 이미지는요. 바로 뭐다? 공을 캐치, 붙잡고 scoring goal, 득점을 하는, 골을 득점하는 너의 모습일 거예요. Once again, 다시 한번 말할게요. 당신의 마음은요. Make your last thought part of reality. Make A B예요. A를 B로 만들다. 당신의 마지막 그 생각을 현실의 일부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여기 요 위에 이거 좋은 코치의 이야기죠. 이번에 그 현실이라는 것은 긍정적이지 부정적이지가 않은 거죠. 예, 이렇게 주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